근데 예, 차남 유혁기 씨는 미국에 지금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차남은 또 행불 아니에요.
근데 유대균 씨에 대해서는 애초부터 이 청해진이라고 하는 이 세월호 선사에 대해서 잘 모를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았어요.
네네. 아, 관여가 안 돼 있다?
원래 사업이나 이런 데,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559억을 횡령하거나 배임했다는 차남 유혁기 씨나 아니면 장녀 유섬나 씨가 사업 관련돼서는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
차남이 실세지.
음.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곤 했었죠. 예. 근데 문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럼 속시원하게 밝히면 되잖아요. 근데 밝히지 않고 다 기억하시겠지만 금수원이라고 하는 그 소위 말하는 구원파의 어떤 근거지에 김기춘 비서실장을 겨냥해서 우리가 남이가라는 플래카드도 붙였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아, 그거 기억나네요.
그리고 우리 끝까지 간다 이런 것도 붙였고, 그럼 붙였으면 그 이유가 뭔지 해명을 하면 되잖아요.
예. 어.
근데 아직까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왜 그런 플래카드를 붙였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본인은 정치적 희생양이다라 얘기만 하고 왜 그래서 그러냐.
얘기하고 왜 네가 정치적 희생양이냐 뭐 그냥 뭐 잘 얘기 안 하고 왜 그런 플래카드 붙였냐 잘 얘기 안 하고.
아니 그게 사실이라면 그걸 결정적일 때 써먹어야지 이렇게 쉽게 써먹으면 되겠어요.
아니 그래서 솔직히 이 유섬나 씨가 귀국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정권이 바뀜으로써 이제 진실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긴 것 같다.
아, 그러면 이 세월호 얘기에 뭔가 밝힐 것이 있다고 지금 주장하는 건가요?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해요. 약간 그런 뉘앙스죠.
도피 생활 오래 하셨는데 송환 거부하신 이유가 뭔가요?
공권력으로부터 저를 보호할 방법이 해외의 법으로부터라도 보호를 받고 싶어서.
한국에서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떤 의미일까요?
그전 정권은 모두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정권보다도 세상이 바뀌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박주민 의원도 이제 실제 이렇게 보니까 유섬나의 얘기에 약간 엮인 것 같아.
근데 예,
그러니까 유섬나가 이렇게 자기의 문제를 어떤 정권의 문제로 싹 돌리니까 그래, 그럴 수도 있어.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마치 북한이, 응? 북한이 우리 정권을 이렇게 공격하면서 자신들이 이익을 취하려는 것처럼 나는 유섬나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 보는데 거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아니요. 어차피 근데 유섬나 씨가 자기가 주장했던 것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있으면 그게 증명이 되는 거고, 증거 없이 그냥 말만 하는 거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거는 이제 그래서 수사기관을 통해서 곧 밝혀질 것이기 때문에 저는 유섬나 씨 말을 절대적으로 믿거나 하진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세월호 참사에 관련해서는 박주민 의원께서 뭐 제일 많이 알고 계신다고 볼 수 있잖아요.
네, 아니 뭐 제일 뭐 많이 아는 건 아니겠지만 꽤 안다고 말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박주민 의원이 보시기엔 세월호 관련해서 명확하게 뭔가 밝혀진 것이 아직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솔직히 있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저는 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얘기해 보세요.
그 청해진 해운에서 오하마나호라는 인천부터 제주로 오가는 여객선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근데 배를 한 척 더 들여오죠.
그렇지.
예. 근데 배를 한 척 더 들여올 때 그 돈을 산업은행에서 빌려줘요. 사라고. 그 다음에 그걸 증개축하는 돈도 산업은행에서 빌려줍니다.
산업은행은 국책은행 아니에요?
그 당시 국채은행이었죠. 그래서 아니 이렇게 충분하게 하나의 배가 다니고 있는데 또 배를 들여오는 게 왜 그러지? 라고 다 사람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네.
근데 그 비용도 국채은행에서 빌려주고, 그 다음에 한 128번 정도 운항을 하는데 들어와서 100번 넘게 과적과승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한 번도 문제가 된 적이 없었다라는 얘기들이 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증개축 자체도 이제 화물선과 비슷한 형태로 증개축을 했다 그러고, 마침 근데 제주 해군기지 물량을 따내죠. 뭔가 진짜 흐름이 있는 거라면, 그럼 이 흐름을 추동하는 힘이 과거에는 이제 정부에서는 유병언이다라고 얘기를 했던 셈이 되는 거예요.
네.
그 사람이 워낙 돈도 많고 뭐 해서 이렇게 했을 것이다. 근데 그래서 유병언이 다 이 참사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럼 과연 그만큼 유병언이 센 사람인가? 뭐 그런 의문도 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이 사업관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이 있다면 좀 자기 결백도 증명할 겸, 만약에 진짜 결백하다면 이제는 좀 얘기를 좀 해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근데 세월호 이 참사에 관해서는 정말 뭐라 그럴까, 전 국민들이 갖고 있는 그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은 점들이 있긴 있어요. 일단 뭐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얘기는 유병언 씨도 생존해 있다라는 막 <laughs> 뭐 이건 뭐 일종의 음모론 같은 거죠. 유언비어일 수도 있고요.
모의로 막 침몰했다, 참 그건 믿기가 어렵죠. 그거는 제가 봐도 그런데, 하여튼 근데 유섬나 씨나 아니면 그 소위 구원파 관련자들은 자기네들 정치적 희생양이라는 말 계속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런 증거를, 그럴듯한 증거를 못 대고 있으니까, 이제 계속 만약에 진짜 그럴듯한 증거를 못 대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희생양이다라는 말도 이제 사실은 이제 하면 안 되죠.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뭐. 예.
그 본인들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해명을 해야 되죠. 만약에 진짜 그렇다면.
대한민국을 뭐 시끄럽게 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최태민 씨 가족하고 이게 닮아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최태민, 유병언 일가를 좀 비교해보는, 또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개입돼 있고요. 최순실의 아버지 최태민 씨는 이른바 뭐 영생교라는, 예,
교주였고
네.
했잖아요. 또 유병언 씨는 구원파.
구원파.
네.
정확하게는 기독교 복음 침례회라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맞습니다.
예, 그거를 이제 예.
아, 정확한 명칭이요? 예.
자, 공통 키워드 두 번째가 문어발식 사업수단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순실 일가도 그렇고 유병언 일가도 그렇고 사업들을 참 많이 벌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유병언 쪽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세모, 한강 유람선 하면 세모가 생각나잖아요.
네. 한강 유람선도 있었고,
그게 뭐 중간에 이제 부도도 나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또 오대양 사건하고도 연관이 돼요. 그 3년인가 살고 나오죠. 오대양 사건하고 또 관련돼가지고 그러다가 다시 이제 또 사업을 일으켜서 청해진 해운까지 왔는데
스쿠알렌인가 이런 거 팔았던 거 기억나네요.
그런 것도 했죠. 예.
한동안 또 건강에 좋다고 또 많이 먹었어요.
찜질기도 팔고.
그러니까 다 판다라는 회사가 일종의 피라미드잖아요.
아, 다 판다.
예, 거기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팔았겠죠.
네네.
다 판다.
그러니까 부도가 났는데도 또 사업을 하고 또 사업을 하고 했던 이유는 신도들이 돈을, 그 헌금을 모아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그렇지. 계속해서 또 다른 사업으로 사업을 뭐 이전해가고 확장해가고
고정된 시장과 <laughs> 고정된 출자처가 있어, 그죠?
근데 이제 최태민 같은 경우는 영생교라 그래서 무슨 굉장히 신도가 많은 그런 그건 아니었고요.
그건 아니죠. 예.
그 육영재단 안에 이제 그 근황원이라는 예배당을 차려가지고 예배 볼 정도였는데 어쨌든 가장 확실한 신도를 한 사람을 확보를 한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큰 종잣돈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부동산 이런 식으로 이제 돈을 이제 확장한 거고요.
예. 요, 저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마지막으로 딸들이 외국에서 버텼다 이거죠.
음, 이게 가장 유사한 점이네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네네, 이게 가장 유사한 점 같아요. 유섬나 씨는 프랑스에서 3년을 버텼고요. 뭐 정유라 씨는 덴마크에서 그렇게 오래 버티진 못했고 아무튼
유섬나 씨는 그 3년 넘게 어떻게 버텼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저 법적으로는 저게
이 프랑스
네.
영주권이 있어서 그랬던
영주권자라서 그럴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강제로 귀환시키는 것에 대해서 이제 거부하기 위해서 소송을 택한 거예요.
모양이죠.
아, 소송을 냈군요.
그래서 사실 프랑스 대법원까지 그게 간 거예요.
아, 그게 3년이 걸렸군요.
예, 그게 3년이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최종적으로 이제 유섬나 씨가 졌죠.
프랑스 대법원에서
예, 그래서 이제 소환 절차가 시작된 거고.
아, 이게 패소하는 바람에 강제 송환이 된 거군요.
예.
근데 3년이 걸리면서 액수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또 뭐예요?
아, 액수가 줄어들었다기보다는 검찰이 원래 이제 가지고 있었던 혐의액은 492억 맞습니다. 근데 이 492억에는 컨설팅비 명목으로 다판다로부터 받은 48억이 있고 나머지 대부분의 돈은 아버지인 유병언 씨의 어떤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강매했다, 뭐 이런 식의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근데 프랑스에 있을 때 이제 귀국을 요청했을 때 귀국을 요청한 시점 이후에 어떤 혐의에 대해서는 바로 이제 그 혐의로 우리 국내 법원에서 기소를 못 한대요. 그건 이제 프랑스와 협의해서 자꾸 그 부분을 풀어서 기소를 해야 돼서 일단은 그래서 사실 2014년 5월 달인가 그때 이제 처음으로 요청했을 그 전에 행위 48억 부분만 46억 부분만 배임으로 해서 기소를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재산의 규모는 492억이라는 거예요?
검찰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횡령 배임한 액수가.
와우.
예. 근데 예, 차남 유혁기 씨는 미국에 지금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차남은 또 행불 아니에요.
근데 유대균 씨에 대해서는 애초부터 이 청해진이라고 하는 이 세월호 선사에 대해서 잘 모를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았어요.
네네. 아, 여기 관여가 안 돼 있다?
원래 사업이나 이런 데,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559억을 횡령하거나 배임했다는 차남 유혁기 씨나 아니면 장녀 유섬나 씨가 사업 관련돼서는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차남이 실세지.
이렇게 얘기가 되곤 했었죠. 예. 근데 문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럼 속시원하게 밝히면 되잖아요. 근데 밝히지 않고 다 기억하시겠지만 금수원이라고 하는 그 소위 말하는 구원파의 어떤 근거지에 김기춘 비서실장을 겨냥해서 우리가 남이 가라는 플래카드도 붙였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아, 그거 기억나네요.
그리고 우리 끝까지 간다 이런 것도 붙였고, 그럼 붙였으면 그 이유가 뭔지 해명을 하면 되잖아요.
예.
근데 아직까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왜 그런 플래카드 한 번도 문제가 된 적이 없었다라는 얘기들이 들리고 있어요. 그다음에 그 증개축 자체도 이제 화물선과 비슷한 형태로 증개축을 했다 그러고, 마침 근데 제주 해군기지 물량을 따내죠. 뭔가 진짜 흐름이 있는 거라면, 그럼 이 흐름을 추동하는 힘이 과거에는 이제 정부에서는 유병언이다라고 얘기를 했던 셈이 되는 거예요.
네.
그 사람이 워낙 돈도 많고 뭐 해서 이렇게 했을 것이다. 근데 그래서 유병언이 다 이 참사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럼 과연 그만큼 유병언이 센 사람인가? 뭐 그런 의문도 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이 사업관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이 있다면 좀 자기 결백도 증명할 겸, 만약에 진짜 결백하다면 이제는 좀 얘기를 좀 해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근데 세월호 이 참사에 관해서는 정말 뭐라 그럴까?
예.
그러니까 지금 박주민 의원도 이제 실제 이렇게 보니까 유섬나의 얘기에 약간 엮인 것 같아. 그러니까 유섬나가 이렇게 자기의 문제를 어떤 정권의 문제로 싹 돌리니까 그래, 그럴 수도 있어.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마치 북한이, 응? 북한이 우리 정권을 이렇게 공격하면서 자신들이 이익을 취하려는 것처럼 나는 유섬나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 보는데 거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아니요. 어차피 근데 유섬나 씨가 자기가 주장했던 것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있으면 그게 증명이 되는 거고, 증거 없이 그냥 말만 하는 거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거는 이제 그래서 수사기관을 통해서 곧 밝혀질 것이기 때문에 저는 유섬나 씨 말을 절대적으로 믿거나 하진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세월호 참사에 관련해서는 박주민 의원께서 뭐 제일 많이 알고 계신다고 볼 수 있잖아요.
네, 아니 제일 많이 아는 건 아니겠지만 꽤 안다고 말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박주민 의원이 보시기엔 세월호 관련해서 명확하게 뭔가 밝혀진 것이 아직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뭐 솔직히 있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저는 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얘기해 보세요.
그 청해진 해운에서 오하마나호라는 인천부터 제주로 오가는 여객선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근데 배를 한 척 더 들여오죠.
그렇지.
예. 근데 배를 한 척 더 들여올 때 그 돈을 산업은행에서 빌려줘요. 사라고. 그 다음에 그걸 증개축하는 돈도 산업은행에서 빌려줍니다.
산업은행은 국책은행 아니에요?
그 당시 국채은행이었죠. 그래서 아니 이렇게 충분하게 하나의 배가 다니고 있는데 또 배를 들여오는 게 왜 그러지? 라고 다 사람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네네.
근데 그 비용도 국채은행에서 빌려주고, 그 다음에 한 128번 정도 운항을 하는데 들어와서 100번 넘게 과적과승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한 카드를 붙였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본인은 정치적 희생양이다 얘기만 하고 왜 그래서 그러냐.
얘기하고 왜 네가 정치적 희생양이냐? 뭐 그냥 뭐 잘 얘기 안 하고, 왜 그런 플래카드 붙였냐?
아니 그게 사실이라면 그걸 결정적일 때 써먹어야지 이렇게 쉽게 써먹으면 되겠어요.
잘 얘기 안 하고. 아니 그래서 솔직히 이 유섬나 씨가 귀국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정권이 바뀜으로써 이제 진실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긴 것 같다.
아, 그러면 이 세월호 얘기에 뭔가 밝힐 것이 있다고 지금 주장하는 건가요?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해요. 약간 그런 뉘앙스죠.
도피 생활 오래 하셨는데 송환 거부하신 이유가 뭔가요?
공권력으로부터 저를 보호할 방법이 해외의 법으로부터라도 보호를 받고 싶어서.
한국에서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떤 의미일까요?
그전 정권은 모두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정권보다도 세상이 바뀌기를 바랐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저는.